노정기. 목숨이란 마치 깨어진 벨조각, 여기저기 흩어져 한구죽죽한 어촌보다 어설프고 삶의 티끌만 오래 묵은 포범처럼 달아매었다. 남들은 기뻤다는 젊은 날이었건만 밤마다 내 꿈은 서해를 밀항하는 짱크와 같아 소금에 절고 조수에 부풀어 올랐다. 항상 흐릿한 밤 암초를 벗어나면 태풍과 싸워가고 전설에 읽어본 산호도는 구경도 못하는 그곳은 남십자성이 비춰주도 않았다. 쫓기는 마음 지친 몸이길래 그리운 지평선을 한숨에 기울으면 시궁치는 열대식물처럼 발목을 에워쌌다. 새벽 밀물에 밀려온 거미인 양 다 삭아 빠진 소라껍질에 나는 붙어왔다. 먼 항구의 노정에 흘러간 생활을 들여다보며.